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한 해 동안 반드시 피해야 하는 이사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바로 대장군방위와 삼살방위인데요. 예로부터 대장군방위로는 집을 새로 짓거나 수리, 확장, 이사 등을 하게 되면 동토가 크게 발동하여 생명을 위독해 한다는 재앙이 따른다고 합니다. 또한 삼살방위도 세 가지 재앙을 부른다는 의미가 있는데요. 사람의 목숨과 재산을 앗아간다는 겁살방향, 질병과 관재송사, 감금을 의미하는 재살방향, 수해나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를 의미하는 천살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이러한 방위로는 이사하거나 가게를 처음 개점, 확장하지 않고 거래나 혼담 등 중요한 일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장군 방위는 북쪽입니다. 삼살방위는 남동쪽, 남쪽, 남서쪽으로 남쪽 방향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만약 어쩔 수 없이 그러한 방향으로 이사를 하게 되시더라도 기본적으로 손 없는 날을 꼭 택하시고 간단한 비방을 함께 하신다면 모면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사를 계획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